고백햇습니다. 싹 다 고백했습니다. 예, 싹 다 고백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저께 파김치가 됐어요. 사실 방송할 힘이 없었는데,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, 뭐가 좀 아쉬웠냐면, 저는 이렇게 고백해가지고 유죄가 이제 확정됐는데 이재명은 네 가지 재판이 묶여갖고 저거 언제 끝날지 모르거든요. 예? 나중에 이제 민주당의 어떤 뭐 대통령 돼가지고 이거 재판하지 마! 그러면 쟤들은 그냥 감옥도 안 가고, 나만 고백한 나는 자백해가지고, 예? 그게 나는 걱정이에요. 저거 분리돼가지고 우리하고 같이 판결하면 저 걱정할 거 없어요. 그냥 그래, 나도 내죄 받고 저 사람 저죄 받으면 되는데 불공평하잖아요. 이재명은 죄를 안 받을 수 있고 나는 받을 수 있다는 게 너무 불공평하잖아요.